Yo, what's up? 예, 안녕하세요. 이수한입니다. 자, 여러분 택배를 시키면은 요런 거 다운로드 상품권이 하나씩 들어있는 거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이 다운로드 상품권을 진짜 사용할 수 있는지 오늘은 이거에 대한 걸 한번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가시죠. Let's go! 이수한이.
테이블 깔려 그냥.
자, 여기 쿠폰 등록, 쿠폰 등록 바로 합니다. 자, 쿠폰 등록. 여기 이제 보이는 여기 넘버 있어요. 여기 치고 들어갈게요. 천만 포인트. 어, 등록. 어? 천만 포인트. 천만, 천만 삼백 포인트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 응? 이제 드라마나 동영상 이런 뭐 영화 이런 것들이 얼마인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거 오문이 최근까지 걸려 있었던 오문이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만 사천구백 포인트밖에 안 돼. 진짜 쓸 수 있다라는 거거든. 자, 진짜 완전 최신 영화로 한번 가볼게요. 뭐 오케이 마담 이런 거, 이게 지금도 걸려있는 데가 있는데 이거를 한번 봐볼게요. 우와,
어, 엄지 쪽.
만 포인트밖에 안 돼. 한번 다운 받아볼게요. 음? 보유하신 제휴 포인트가 부족합니다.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뭔 소리야?
아, 돌아가니까 레디우스구나.
이게 뭔 소리야? 우리가 지금 포인트 충전한 건 쓸 수가 없는 거야? 그러네.
근데 우리나라에 얘밖에 안 되니까.
그러네. 이거는 뭐 어떻게 쓰는 거야, 그럼? 보너스는? 포인트가 따로 있고 이거 천만 삼백 원 B가 따로 있어. 이거랑 이거랑 쓰는 게 다른 건가 봐. 영화, 이런 영화를 다운받으려고 하니까 포인트를 충전해야 되고 이 포인트가 아닌 이걸로는 쓸 수가 없는 거지. 아, 이 새끼들. 이런 식으로다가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그럼? 자, 이거 어떻게 쓰는지도 한번 알아볼게요. 자, 보너스 포인트 어떻게 사용하나요? 자, 보너스 포인트는 B는 제휴 콘텐츠 천 포인트 요거를 쓸 수가 있는 거지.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근데 제휴가 됐는지 안 됐는지 어떻게 알아? 이렇게 제휴가 들어가 있는 이런 것들은 쓸 수가 없어.
풀어.
근데 이제 제휴가 아닌 옛날 영화를 한번 찾아볼게. 음, 제휴라고 적혀있지 않은 이런 것들은 됩니다.
그러면 이게 안 돼.
자, 한번 받아볼게요. 이수한이. 네, 여러분 영상 잘 보셨죠? 일단 이 쿠폰 포인트 사용 가능합니다. 근데 이 포인트를 사용해서 볼 수 있는 컨텐츠는 한정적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왜냐? 이 쿠폰에 적혀있는 이 포인트 있죠? 이 포인트는 일반 포인트가 아니라 보너스 포인트라는 겁니다. 제휴라고 써져 있는 것들은 보너스 포인트로 다운을 받을 수가 없고, 그리고 제휴라고 써져 있지 않은 것만 보너스 포인트로 다운을 받아서 그 컨텐츠 영상들을 볼 수 있었다는 얘기예요. 근데 중요한 건 그 보너스 포인트로 그 제휴 마크가 없는 걸 찾으려면 굉장한 노가다가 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 중요한 건 이런 사이트들을 이용하실 때 여러분 잘 알아보고선 이용을 하셔야 돼요. 잘못하면 컴퓨터에 바이러스가 걸릴 수가 있어요. 다음번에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네, 카메라 켜겠습니다. 그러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수한이었습니다. 이수한이.